최근 대전과 세종시 학교를 대상으로 공기청정기 관리를 꼼꼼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공기청정기의 경우 세심함이 필요합니다. 필터 교체는 기본적으로 해야 하고 내외부 청소를 잘 해야 합니다. 세종시의 한 학교로부터 공기청정기 미세먼지 필터 교체 및 망필터 클리닝, 그리고 내외부 클리닝까지 작업 의뢰를 받았습니다. 우리 직원들은 삼성과 LG 브랜드 제품뿐만 아니라 다른 브랜드 공기청정기도 잘 다룹니다. 학교 교실에는 보통 삼성전자 블루스카이 9000 모델을 많이 사용합니다. 따라서 해당 제품의 주요 소모품 및 망필터를 항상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망필터의 경우 현장에서 털고 세척하는 것보다 집진기가 있는 회사에서 작업하는 것이 낫습니다. 망필터는 가능하면 현장에서 교체해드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대전 소재 학교에서도 필터를 관리해달라는 요청이 있습니다. 블루스카이 7000 모델은 2개의 필터를 관리해야 합니다. 망필터 역시 2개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공기청정기를 소중하게 관리합니다.